한민족교회의 실천적 회개 기도운동 탑 무브먼트 열셋째날 말씀 묵상과 기도 인도를 담당하게 된 박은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4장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앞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그것은 내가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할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이한 일, 그것은 바로 요단강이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을 마른 땅처럼 건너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마른 땅이 된 요단강은 기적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장소였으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열방에 선포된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요단을 다 건너갈 때까지 마른 땅을 밟고 서 있던 그 제사장들에게 요단에서 올라오라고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기적의 장소, 마른 땅에만 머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일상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기적에 대한 체험은 중독성이 있어서 오히려 일상에서의 무기력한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베드로 역시 변화산상에서 용모가 변화되셔서 모세와 또 엘리야와 대화를 나누시던 그 주님을 본 후에 주여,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머물고 싶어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또 더 충만히 누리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 신앙의 깊이와 넓이가 드러나는 곳은 기적의 현장이 아니라 바로 일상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수련회나 부흥집회, 여러 선교훈련과 같이 집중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시간에는 성령 충만한 것이 상대적으로 훨씬 쉽습니다. 하지만 늘 되풀이되는 일상 속에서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것은 결코 만만치 않은 과제입니다.
복음 통일에 대한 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2000년 또는 2018년과 같이 가시적인 성과가 풍성히 나타날 때는 누구나 복음 통일 한국에 대한 그 비전을 관심을 갖고 또 민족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하노이 회담 이후 차갑게 식어버린 그 남북관계를 바라보면서 복음 통일에 대한 관심을 유지하며 기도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아무런 변화도 없는 그 북한을 바라보면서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는 우리의 수고가 가끔은 헛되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힘을 잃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복음적 통일은 한국교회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할 때 우리는 더욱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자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을 깨닫습니다. 일상에서 매일 나라와 민족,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할 때 주님은 분명히 복음 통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 제목을 나눈 다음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민족 교회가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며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눈에 보이는 남북관계와 국제사회의 현실을 뛰어넘을 수 있는 복음 통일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비전을 갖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한민족 교회 가운데서 벗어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분열의 영을 이기게 하소서입니다. 먼저 우리 한민족 교회는 주님의 몸인 교회를 분열시킨 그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특히 조국이 한국전쟁이라는 동족상잔의 비극을 겪고 있을 때 조국교회의 분열은 시작되었습니다. 고난 중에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치유해야 할 교회가 분열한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가 영적으로 분열할 때 육적으로 보이는 이 세상도 진보와 보수로 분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목회자들이 자신의 생각과 맞지 않다고 분열하는 것은 주님의 몸을 찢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그 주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 개신교 교단이 290개가 넘는 상황에서 우리 사회가 국론 통합을 이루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2017년 대통령 탄핵 사건과 2019년 광화문과 서초동으로 나누어 혼란할 때 평안에 매는 줄로 국론을 하나로 묶어야 될 한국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오히려 한국교회가 우리 사회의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지는 않았는지 깊이 되돌아보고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조국이 남과 북으로 나뉜 것도 부족해서 진보와 보수, 지역 간에 또 세대 간에, 계층 간에, 노사 간의 갈등으로 잠잠할 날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민족 교회가 바른 신앙과 삶, 바른 신학 위에 세워질 때, 그 위에 하나 될 때 찢어진 우리의 조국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통일 코리아의 그 새날을 맞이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 날이 속히 임하도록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의 정보를 갖고 실천하며 우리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말씀은 실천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분열의 영입니다. 그것을 이기는 방법은 성도와 교회가 오직 연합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입니다. 이를 위한 간절한 소망을 담은 그 기도문을 오늘 쥬빌리안TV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글로 쓰인 기도문은 말로 지나가는 기도보다 훨씬 더 오래 남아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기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모든 주빌리안들이 마음을 담아 분열을 이기고 한민족 교회가 온전히 연합할 수 있도록 오늘 기도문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적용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분열시켰던 죄를 진정으로 회개하게 하옵소서. 교단이 나뉘고 같은 교단 안에서도 서로 권력을 쥐겠다고 노회나 지방회가 분열했던 나쁜 행동을 이제 멈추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 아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연합하게 하옵소서. 이 일은 주님의 영 안에서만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탑 무브먼트 열셋째 날까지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시고 또 기쁘게 열납하신 것을 또 감사합니다. 복음적 통일은 한국교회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셨는데, 코로나로 인해 함께 모일 수 없는 이 상황에서도 각자의 처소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분열의 영으로 인하여 갈갈이 찢겨진 이 땅을 부여잡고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끝까지 지켜내는 그 일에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기도의 여정 가운데도 함께 하시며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의 여정에 동참해 주신 우리 주빌리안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까지 이 여정을 끝까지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